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O 프로야구 선수들과 함께하는 다함께야구왕 전국대회 결승전 경기 차명석 해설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자, 저희가 뭐 한 시즌 동안에 이제 전국의 많은 경기장들을 돌면서 중계를 했습니다만 이 스크린 야구 상당히 이색적인 경기를 오늘 또 함께하게 됐어요. <laughs> 예.
재밌어요.
예.
작년에도 한번 해봤지만 의외로 이 좁은 공간에서 또 스크린 야구를 하면서 선수들 기량도 체크할 수 있고 의외의 변수도 많이 나오기 때문에 아마 그 프로야구 선수뿐만이 아니라 사회인 야구 하시는 분들도 와서 한번 해보시면 상당히 좀 의미가 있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예. 네. 이 경기가 더 특별할 수밖에 없는 것이 아무래도 이 골프에서나 볼 수 있었던 이 프로암 같은 선수들과 그 일반 아마추어가 함께 뛸 수 있다는 점에서 아주 이색적인 부분이 되겠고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생각하면 프로야구 선수 출신들 지금 현역 선수와 기존의 사회인 야구 선수 아니면 야구를 좋아하시는 팬들하고 같이 한 팀이 돼서 경기를 한다는 점이 상당히 의미가 있는 거죠.
예. 예. 정규 시즌을 통해서 이제 플레이오프까지 올라온 10개 팀이 매치 플레이 토너먼트를 통해서 경기가 펼쳐지겠고요.
네.
7이닝 경기이긴 합니다만 제한 시간이 있습니다. 90분이 넘어가면은 새로운 이닝에 들어갈 수가 없게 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맞습니다. 예.
문제는 이제 우리 팬 여러분이 가장 관심이 있어하는 부분들, 10개 팀의 프로야구 선수들이 직접 한 명씩 모두 출전한다는 점이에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상당히 좀 팀에서도 각광받는 선수들이 많이 출전을 했고 또 이 선수들이 현장에서 야구했던 모습과는 달리 스크린 야구에서 적응하지 못하는 그런 재밌는 부분도 반드시 있었거든요.
예. 예.
그런 점에서 어떤 그 의미와 재미를 두 마리 토끼 잡을 수 있는 그런 그 스크린 야구가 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결승전 경기도 아마 여러분이 예측하기 어려운 상당히 흥미진진한 대결이 펼쳐질 텐데요. 네, 뭐 8강 그리고 준결승까지 저희가 이제 쭉 한번 하이라이트로 만나봤는데요.
네.
미리 여러분들도 아마 기대하셔도 좋을 만한, 특히 우리 프로야구 선수들이 얼마나 어려운 경기를 <laughs> 펼쳤는지 직접 눈으로 좀 확인하셨을 것 같습니다.
사실 생각보다는 사회인 야구 선수하고 기량 차이가 별로 없었어요.
예.
이 스크린 야구에서만큼은.
예.
오히려 더 좀 부진한 모습들을 프로야구 선수들이 보여줬었거든요.
예. 그렇죠.
근데 역시 이 선수들도 경기를 계속 하면 할수록 기계 이해도가 조금 완전히 그 몸에 체화되면서 좋은 모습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결승전에서는 모두가 좋은 컨디션에서 경기를 할 수 있는 그런 분위기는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렇죠.
그러니까 구속도 구속입니다만 거리가 짧다라는 게 상당히 좀 압박감이 들 거예요.
그렇죠. 예.
예.
거기다가 투구 모션이긴 하지만 스크린 속에서 공이 나오잖아요.
예. 그렇죠.
그러니까 타이밍 잡기는 더 어렵죠.
이번에는 잘 맞은 듯 싶은데요. 중전 안타네요.
안타예요. 안타.
야, 조선야구단에서 먼저 첫 안타를 만들어냈습니다.
안타예요. 예. 그렇습니다. 예.
신효준 선수의 중전 안타로 원아웃 주자 1루가 만들어졌습니다.
야, 이제 모창민 선수가 나왔는데 모창민 선수가 4강전에서 유일하게 한 이닝에 3아웃 될 뻔했어요.
예.
혼자서. 예.
그거는 쉽지 않은, 보기 드문 세계 기록.
세계 기록이에요. 세계 기록. 어!
오른쪽에 그러나 우익수 플라이 3아웃이 됐습니다.
아, 정면이네요. 아, 그래도 모창민 선수 확실히 타구를 앞으로 보냈어요.
예. 예.
초구서부터.
자, 528812 팀의 2회 초 공격은 선두타자로 이제 최원준 선수인데요.
예.
예.
여기 나름대로 로컬 룰이 다 있지 않습니까?
그럼요. 예. 잘 맞은 것 같은데요.
오, 안타.
중견수 앞에 야, 안타를 최원준 선수가 528812 팀에서는 이제 처음으로 먼저 만들어냅니다.
안타예요, 안타. 야, 최원준 선수가 첫 경기 했을 때는 굉장히 좀 부진했는데, 아, 갈수록 좋아지네요.
그러니까요. 예.
예. 일단은 선취점이 먼저 나야 되는데, 어느 팀이 먼저 낼지.
예.
오!
예. 오. 야, 이게 만만치 않은 것 같아요.
잘 맞았거든요. 예.
멀찌감치 바라봅니다. 계속되는 포물선이 끝을 향해, 끝을 향해 펜스 앞에까지 갔어요.
넘어가나요? 아, 넘어갔어요. 예. 득점 인정됐어요.
아, 득점이 인정되는군요. 예. 원아웃 주자 2루 상황이고요. 한 점 더 멀어질 수 있는 좋은 찬스를 이번 2회 초에 맞고 있습니다. 아, 이번에는 3루 좌측에 안타합니다.
아, 안타요. 예.
자, 2루 주자는
글쎄, 움직이질 못했나요? 아, 못했네요.
예, 그런 것 같아요. 예. 2루자는 그대로 묶였고요. 예, 주자 2루 1루가 됐습니다.
그렇죠. 이게 정규 시즌에도 뭐 2루수나 3루수가 잡을까봐 스타트 못해서 간혹 못 가는 주자가 있긴 해요.
예. 아, 그렇죠. 예.
예. 드문 일이지만.
그렇죠.
예.
예.
오, 최원준 선수.
야, 만만치 않네요.
예.
예. 우측에 안타.
지금 멀티 히트인데요.
자, 이렇게 만루가 만들어졌어요, 지금. 아, 최원준 선수가 이름값, 뭐, 역할을 톡톡히 해주는군요. 자, 조금은 조바심이 조선야구단도 좀 나겠어요.
나죠? 예.
기왕이면 조금 더 분위기를 좀 몰아갔으면 하는 528812 팀의 지금 분위기인데.
점수는 날 때 확실하게 나야죠.
예. 그럼요.
예.
예, 최경용 스트라이크 2 3구 3구
아, 땅볼이에요.
3루 정면이고요. 홈부터 선택. 그리고 1루까지 1루에서 아웃이에요.
아, 더블 아웃 나왔네요.
야, 이거는 가장 가장 나와서는 안 될 상황이 나와버리네요.
예. 좀 아쉽죠? 예. 그렇습니다.
최경용 선수 이제 병살타로 단 한 점만 얻으면서 물러나고 있습니다.
예.
사실 뭐 앞으로 지켜보시면 아시겠습니다만 스크린야구 한 점은 별 의미가 없습니다.
그렇죠.
예.
야구가 이 스크린 야구에서도 좀 분위기를 많이 탄다고 봐요.
맞아요.
예.
자, 자, 오, 역시 오, 장타예요.
역시 2루타.
우중간을 꿰뚫었습니다.
아,
야, 지금 박인수 선수의 2루타.
바로 반격하는 그런 2루타가 나왔습니다.
예. 뭐라고 합니까? 지금 모창민 선수?
잘 알아듣기가 어려워요.
예, 뭐라고 하는데요. 예. <laughs> 무사 주자 2루고요.
정말 그 사인 리그를 호령하는 그런 모습.
아, 잘 맞았어요.
오!
아, 이게 웬일이에요.
아,
야, 너무 정직하게 지금 중견수 정면으로 갔어요.
너무 잘 맞았네요. 예. 너무 잘 맞은 타구가 노바운드로 중견수한테 잡혔어요.
예, 그렇습니다. 원아웃이 됐습니다.
여기저기 좀 작전을 많이 짜는 것 같아요. 서로 이제 의견을 교환하면서 어떻게 하는 게 좋겠다 이런 얘기들을 지금 대기 타석에서 계속 해주고 있거든요.
예, 그렇군요.
예.
3구입니다.
아, 헛스윙 삼진이네요.
아, 이게 헛스윙이 됐죠.
예.
예, 삼진으로 물러납니다. 정영길.
자, 드디어 모창민 선수 나왔어요. 예.
자, 모창민이 지금 해결사가 돼줘야 될 상황이에요.
그렇죠. 해결사 역할 해줘야죠.
동점이 되느냐 그냥 끝나느냐는 모창민 선수의 이제 배트에 달려 있습니다.
예. 장타 하나 나와야 되는데.
예. 올해 정규 시즌 때 모창민 선수가 90타점 올렸어요.
아우, 정말 오늘 타격 감각에서 타점 부분에서는 리그 15위 아닙니까?
예. 예. 그러니까요.
예. 굉장히 좋은 모습 보여줬죠.
그 모습이 스크린에서도 나와야 되는데.
예.
나와야 되는데. 나와야 되는데. 아, 그러나 유격수 정면으로 가는군요.
아, 정면이네.
모창민 선수가 해결해주지 못했습니다. 예.
아, 이건 좀 아쉽네요.
예.
예. 한 점 쫓아갈 수 있는 기회에서 잘 맞은 타구들이 다 정면에 잡혔어요.
예. 그러니까요. 자, 그대로 이제 1대0 그 스코어 그대로 2회 말까지 마쳤습니다.
상당히 많은 사람들이 스크린 야구를 즐기고 있는 거죠.
예. 자, 초구를 건드려봤고요.
아, 안타예요. 예.
아, 이 두 팀 확실히 이 타격감들이 다들 좋은 팀이에요.
그렇죠.
예.
예.
또다시 선두타자 출루에 성공한 528812팀. 자, 이제 최원준 선수가
예. 앞에서 두 개 연속 안타 쳤는데, 자, 이번에도 좀 기대를 좀 해봐야 되겠죠.
예. 예.
예.
원아웃 주자 1루.
헛스윙이에요.
다들 좀 의견 교환들을 많이 나누고 있어요.
예.
예.
왜냐면 4강까지 했던 그런 공의 스피드나 구위가 아니에요.
네, 그렇죠.
예.
2구 맞습니다. 최원준.
아, 땅볼인가요? 예.
네, 평범한 3루 땅볼 됐어요. 2루 거쳐 1루까지 갑니다. 아웃이네요.
아웃이네요.
최원준의 병살타.
야. 여기서 또 병살타가 나오네요. 예.
예.
아, 스크린 야구 수비 좋아요.
예. 뭐, 한치의 <laughs> 오차가 없습니다.
예.
근데 그 스크린 야구는 저 수비에 실책이 없나요? 못 본 것 같아요.
저는 한 번도 못 보고 송구도 거의 가슴에만 던지는, 아, 정말 수비의 정성만 보여주는 스크린 야구예요.
그러니까, 예. 네. 뭐, 주루 미스 같은 경우는 거의 없고요.
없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오로지 방망이의 힘이 상당히 이제 중요할 수밖에 없는 그 룰 속에서 대회가 또 경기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죠. 예.
직접 해보시면 어떨 것 같아요?
잘하죠, 저야.
그렇죠.
<laughs> 예, 저는 뭐 이런 뭐 실제로 하는 야구 말고는 좀 못하는 게 없잖아요.
시스템이 있으시죠? 예. 네. 그 예전에 그 동전 놓고 하는 연습장에서도 제법 많이 명성을 날리신 걸로 알고 있어요.
아우, 뭐 유명하죠, 강남역에서는.
예. <laughs>
예.
선두 타자들이 지금 다 출루에 성공하고 있는 두 팀입니다. 신현준 선수.
아, 안타예요.
아, 안타네요. 예. 연속 안타를 이어가는군요.
자, 점수가 되나요? 아, 2, 3루.
2, 3루가 됐죠. 2, 3루.
참 많은 점수 안 날 거라고 얘기했더니 또 2루타가 나왔네요.
예, 이거 무사 만루 갈 것 같은데.
뭐 무서워서 얘기를 못 하겠어요.
<laughs> 아직 모릅니다.
예.
예. 무사의 주자 2루와 3루. 아, 2루 정면이에요.
아, 예, 한 점 났, 아, 안 나나요?
자, 안 났나요?
예, 점수가.
아, 움직이지 못했네요, 그대로.
아, 움직이질 못했네요.
주자들을 모두 묶어두고 지금 타자만 지금 처리해냈습니다. 타자, 예.
예, 타구 속도가 워낙 빨랐기 때문에 3루 주자가 홈에는 못 들어왔어요.
예. 그렇습니다. 그러면은 모창민이 또 중요한 길목에 들어서는군요.
네.
예.
최원준 선수 웃고 있어요. 아, 표정이 어떻게 저렇게 스윙하냐 이런 표정으로 모창민 선수 지금 바라보고 있거든요.
네.
예.
모창민 선수한테 이따 혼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자, 쉴무호흡을 하고 네, 2구째를 받게 되는 모창민 선수입니다.
아,
모창민 선수 무슨 구종이에요, 지금?
네.
계속 헛스윙 나오는데, 지금.
지금 타이밍이 늦어요.
예.
예.
<laughs>
<laughs> 아마 체감 속도는 그렇게 느낄 수 있죠.
그렇겠죠, 예.
예. 변화구 조심해야 돼요.
예. 야, 이것도 오른쪽 벗어나네요.
파울이네요.
파울이에요.
예.
예. 자, 다들 지금 초조해요. 지켜보는 선수들이나 타석에 있는 모창민 선수나.
예.
적시탄 하나 나오면 역전도 바라볼 수 있는.
오!
안타네요. 아웃이에요.
아웃이네요.
아웃이에요. 아, 이게 웬일이에요.
아.
중견수 정면으로 갔어요.
야, 타구가 생각보다 멀리 갔어요.
예. 예. 잘 맞았는데요.
아, 정말 잘 맞은 타구였는데, 야, 이게 또 아웃이 되네요.
예. 아. 예.
지금 거의 그 화면의 투수가 헥터 수준이에요.
그런 것 같아요. 예. 아, 이게 웬일이에요.
야, 노아웃 2, 3루 점수 못 났어요.
허무하네요, 허무해요.
예.
예.
점수가 못 났어요.
예. 무슨 일이 좀 벌어질 것만 같았던 이번 3회 말의 이 조선야구단이었는데요. 결국 찬스를 살리지 못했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차명석 위원의 예상대로 좀 경기 좀 흘러가는 것 같아요.
한 번은 맞아야죠. 한 번은.
그러니까요. 점수가 좀 많이 나오기 어려울 것 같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예.
예, 한 번은 맞아야죠.
지금 앞서는 있습니다만 더 달아나야 하는 지금 528812팀.
오!
야, 뭔가 일이 벌어지나요?
잘 맞았는데요.
큰 타구일 듯 쭉 뻗어갑니다. 좌중간 뚫고, 야, 펜스를 직접 때렸어요.
오! 지금 다이렉트로 맞았어요.
오, 지금 되려, 야, 이게 장타가 나왔습니다만 아마 넘어가는 것도 좀 한켠을 좀 바랐을 것 같아요.
야.
이렇게 되면 역시 또 최원준에게 또 칼자루가 쥐어졌습니다.
자, 최원준 선수인데, 예. 최원준 선수 여기서 해결할 수 있을까요?
예.
오!
야, 아, 이게 웬일이에요.
아, 정면인가요?
2루 땅볼 됐어요, 또.
예. 정면이네요.
예.
예.
야, 점수 나오기 진짜 어려운데, 오늘. 4회로 이닝이 접어들고 있습니다. 4회 말 조선야구단. 어디로 갈까요?
잘 맞았거든요.
타이밍 괜찮았어요.
일단 타구가 2루타예요.
아, 좋아요.
예.
좌중간 쪽을 빠져나가면서 장타가 만들어졌습니다. 2루타입니다. 2루타. 결국 답은 타이밍 싸움이네요.
그렇죠.
예.
예. 변화된 볼을 타이밍 잡느냐.
예.
그게 관건이 되겠죠.
주자 2루.
오! 오!
야, 이 타구.
아, 점수.
오, 또 장타예요.
예.
2루타. 야, 이제 조선야구단의 진가가 좀 나오나요?
아. 그렇습니다.
예.
여기서 4회 말에 또 이렇게 점수 한 점 뽑으면서 일단 동점을 만들었어요.
예. 예. 동점을 만들었습니다. 예.
예.
자, 1대1 동점으로 이제 역전까지도 바라볼 수 있는 조선야구단, 그리고 이제 모창민 선수 또 한 번.
자, 이 분위기에서 모창민 선수가 이어갈지 아니면 끊길지 한번 지켜보시죠.
예. 1대1 동점 주자 1루 무사 찬스 조선야구단 모창민.
오!
파울입니다. 파울. 예.
파울이네요.
아, 표정이 아주 비장하네요.
아, 여기서는 본인이 좀 한번 해결해야죠.
예. 예.
예.
잘 맞았는데요.
오!
역시 우중간 뚫고 나가요. 역전적 시타 모창민.
야, 드디어 한 건 했어요. 예, 예.
역전했어요. 예. 야, 모창민 선수 작년에 괜히 90타점 아니에요.
예.
예.
아, 진짜 뭐 해줘야 될 몫을 하나 해주는군요.
예. 한 방 있어요, 한 방.
예, 나도 저렇게 해야 될 텐데라는 표정이죠.
최원준 선수 이제 기회를 엿봐야죠.
예, 예, 예.
예.
아, 이렇게 되면 이제 2대1로 역전에 성공한 조선야구단. 야, 이 팀이요.
아우, 잘 쳐요.
왜 이 대량 득점을 만들어냈는지가 좀 보이네요, 이제.
그러니까 이 팀이 제가 봤을 때는 기본적으로 타격 실력들이 좀 뛰어난 팀이에요.
예. 예.
예.
무사 찬스는 계속 끊기지 않고 이어가고 있습니다. 3루와 1루. 심홍기 선수.
자, 일단은 역전을 시켰는데, 조금 불안하게 쳐다보는 528812 팀이에요.
예. 이 야구란 게 이래요. 역전되자마자 분위기가 그냥 확 또 가라앉았잖아요.
예.
예.
언제 그랬냐는 듯이 수시로 바뀌고 있어요.
예. 자, 다시 한번 뭐 이쪽은 이제 내친 김에 이제 뭐 준결승 때처럼 좀 멀리 달아나는 그런 좀 꿈을 꾸고 있을 것 같고요.
예. 모창민 선수는 괌에서 열렸던 골프대회에서 우승을 못했어요.
예. 골프도 예.
그러니까 여기서는 한번 우승을 한번 해서 한을 좀 풀어야 되는.
예. 야, 보시죠, 보시죠, 보시죠.
아, 잘 맞았는데요.
커요, 커요. 아, 그러나 중견수네요. 3루주자 태그업.
타점 하나 올렸어요.
예, 그래도 뭐 그냥 지나치지 않았습니다.
예.
3대 1을 만들었습니다.
예. 아, 여기서 또 빅이닝 만들어내네요. 예.
예, 기어이 만들어냈습니다.
아니, 조선야구단 이 사인 야구팀 정말 타격 실력이 뛰어나요.
예. 자, 이제 두 점을 앞서가는.
아, 이건 아웃 처리 되겠죠?
아, 그렇네요.
예.
예, 삼진으로 물러나고 맙니다. 정영길. 칭찬하시니까 이제 또 그렇게 되는군요. 예.
이제 얘기 못 할 것 같아요.
예.
<laughs>
그러시면서 계속 하세요. <laughs> 예.
아, 이거 참 뭐 얘기만 하면 반대로 나와가지고. 예.
자, 모창민이 또 들어왔어요.
예.
예.
장타가 필요한 시기입니다.
예. 아, 이게 뜬공이었군요.
아, 뜬공으로 아웃되네요.
포스 플라이볼이었어요. 예.
예, 저는 이제 파울 쪽으로 가지 않을까 했는데, 예, 뜬공으로 끝났네요.
아. 그러니까요. 예. 어쨌든 조선야구단이 지금 석점을 뽑아내면서 3대 1로 이제 앞서가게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예.